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구절은 우리 신앙의 여정을 달리하는 데 필요한 인내와 집중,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완성해 주시는 길잡이 역할을 분명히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인생의 경주를 달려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하는지 깊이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분은 그 앞에 놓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말씀에서 저자는 우리에게 인생의 경주를 달릴 때 짐을 내려놓고 믿음의 주된 본보기를 바라보며 인내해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먼저 모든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라는 구절은 우리 각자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짊어지는 여러 가지 부담과 죄의 유혹을 의미합니다. 이 부담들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느끼는 번민과 불안, 때로는 죄책감까지 포함합니다. 저자는 이러한 무게들이 우리를 경주에서 발목 잡을 수 있으므로 의식적으로 그것들을 벗어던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라고 권면합니다. 이어 인내로 경주를 하며 라는 표현은 신앙생활이 단 한 번의 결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지속적인 여정임을 강조합니다. 인내는 단순히 고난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과 사랑을 믿으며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는 태도를 말합니다. 우리가 경주를 하다가 포기하고 멈춘다면 결국 우리가 누릴 영원한 상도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매 순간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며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는 말씀이 주는 의미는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믿음의 완성자이자 본보기로서 우리의 경주에서 언제나 그 중심에 계셔야 합니다. 우리의 눈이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을 때 어려움과 유혹, 그리고 인생의 시련들이 우리를 흔들지 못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죄와 고난을 이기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며 그분의 승리와 영광은 우리가 경주하는 모든 순간에 큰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몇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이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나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인내로 달릴 것이다 라고 마음속으로 다짐해 보세요. 하루의 시작을 예수님의 본보기를 고백하는 것으로 열면 그날의 어려움도 예수님 안에서 극복할 힘을 얻게 됩니다. 둘째, 자신의 삶에서 벗어버려야 할 무거운 짐과 죄의 유혹을 구체적으로 점검해 보세요. 우리가 스스로 짊어지고 있는 불필요한 짐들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께 내려놓는 기도와 결단을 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나 과거의 죄책감이 우리를 묶고 있다면 그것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하며 자유롭게 풀어놓으세요. 셋째, 신앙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기도하며 함께 인내의 경주를 나아가는 경험을 공유해 보세요. 누군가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내가 지금 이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본다 라고 서로 격려하며 기도하면 각자가 지치지 않고 계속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넷째, 예수님을 바라보며 구체적으로 그분의 인도하심과 승리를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참으시고 승리하신 그 길을 생각하며 나도 이 길을 믿음으로 나아가리라 라고 자신을 다독이는 습관을 들이면 어려운 순간에도 굳건한 믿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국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인생의 경주를 달릴 때 짐을 내려놓고 인내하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인도하신다는 확신을 줍니다. 우리의 여정 속에서 때때로 무거운 짐에 눌려 발목 잡힐 수 있지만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할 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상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두려움과 불안을 떨치고 예수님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함께 은혜를 나누는 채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